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금주 말씀 요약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싶어하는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싶다면, 천국에 가고 싶다면 거듭나라 하셨습니다. 다시 태어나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율법을 문자로 해석하며 믿고 살았기 때문에 이 깊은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육적인 말씀이 아니라 영적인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육이 아니라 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라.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라. 니고데모야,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천국에 가고 싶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 아들이 되도록 하라. 예수님께서 진리를 전하셨습니다. 아들은 아비를 닮지 않습니까? 육신뿐만 아니라 사상과 정신이 닮아야 합니다. 거듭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착하고 선한 마음, 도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식을 뛰어넘어서 진리를 사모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해되지 않아도 무작정 외우려고 하지 않습니까? 지식도 그러할진대 진리는 이해하기 어려울지라도 반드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된 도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육신은 이 땅을 유업으로 물려받았습니다. 상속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다음 생에 가는 천국을 상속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믿음 없이는 이것을 인정하고 귀하게 여길 수 없습니다. 사람이 지구를 떠날 수 없듯이 지구라는 땅을 밟고 살아가야 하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다 속해 있습니다. 이래도 하나님의 뜻, 저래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부처님 손바닥을 벗어날 수 없었던 손오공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역사의 뜻 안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산더미같이 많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물려받았습니다. 환난과 풍파 역경 속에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등지지 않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해산의 고통은 위대한 생명을 탄생시키는 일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는 고통과 역경, 상함과 해됨, 아픔과 슬픔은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닙니다. 귀하고 귀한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돌리는 시간이 될 것이고, 어떤 이에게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